이번 시간에는 정발 드라이를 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다가 손끝에만 포마드라든가 헤어크림을 발라서 손끝에다가 이렇게 붙이세요. 붙이고 난 다음에 머리카락 끝에다 바르는 게 아니라 머리카락 뿌리 쪽에다가 이것을 발라주는 겁니다. 자, 뿌리 쪽에 자, 한 손을 헤치면서 이렇게 발라보면서 이렇게 나가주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 짧은 시간을 이용해서 이렇게 빠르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까지 하고 나면 손에 묻었던 것을 자, 수건으로 일단 닦으시고요. 자, 일자빗을 이용해서 자기가 왼손에 서 있는 상태 7대3이죠. 가르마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빗질을 해봅니다. 빗질을 해보고 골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골이 나오시면 내가 선정을 하는 거죠. 어디다 할 건가. 또 한 번 더 정확하게 선정을 해주는 거예요. 자, 선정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 가서 가운데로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반대쪽에 머리를 먼저 이렇게 빗습니다. 자, 빗어놓고 난 다음에 앞으로 이렇게 나가죠. 자, 이렇게 됐을 때 머리가 반듯하게 안 됐을 때는 빗을 세워준 상태에서 그대로 뒤쪽으로 당기면서 머리가 많은 쪽으로 먼저 이렇게 빗질을 넘겨 놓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됐을 때, 자, 여러분이 이런 방법으로 해놓고 나면 가르마가 이렇게 선정이 될 거예요. 반대편 머리를 가볍게만 이렇게 먼저 잡아주시고요. 여기에서 포인트는 머리를 할 때 좌측의 머리를 먼저 해드릴게요. 좌측의 머리를 일자로 타는 것도 있지만 사선으로 먼저 이렇게 타시고, 머리가 누워져 있는 머리이기 때문에 뿌리를 위로 밀어서 앞으로 당기고 드라이죠. 또 마찬가지, 자, 섹션 탄 대로 머리를 위로 밀고, 밀면 머리가 뿌리가 일단 고정을 시키는 과정이에요. 자, 바짝 붙이는 게 나왔죠. 드라이 할 때는. 자, 또 마찬가지로 이 상태에서 바짝 뿌리를 밀어서 드라이기를 바짝 붙이는 거죠. 또 마찬가지 뿌리를 앞으로 쏟아지는 머리를 뒤로 밀어서 바짝.
자, 그렇게 되면 머리가 약간 이렇게 살아 올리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또 여기서는 앞머리 밑에서 위로 올려서 반대쪽 가르마 쪽으로 밀어서 드라이를 해주는 겁니다. 자, 여기서는 먼저 앞뿌리를 하고 난 다음에는 중간, 그 다음에 머리 끝쪽 이렇게 세 번을 해서 머리를 고정을 시켜주면 되겠어요. 자, 여기까지 머리를 이렇게 드라이를 자연스럽게 했으면 반대쪽이죠. 반대쪽의 머리는 이 넓이만큼인데 여러분들이 뿌리가 앞으로 많이 누워진 사람도 있고 뒤로 누워진 사람도 있는데 이 가르마에서 3cm 이 부위를 갖다가 먼저 뒤로 밀고 당기세요. 자, 그 다음에 그대로 밀어주고 또 2cm 되는 지점에 자, 그대로 밀어주시면 되고, 자, 여기 1cm 되는 지점에 뿌리를 고정하는 거죠. 뿌리 고정하시고 난 다음에 속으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그대로 밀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중간 부위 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3cm 되는 지점부터서 밀고 내 쪽으로 당기고, 자, 또 마찬가지 밀고 내 쪽으로 당겨서 2cm 정도 세운다 생각하시면 돼요. 뿌리는 고정되고 그 다음에 그대로 밀어주시고요. 자, 여기 뿌리 고정, 그 다음에 항상 머리는 뒤쪽으로 밀어야 돼요. 그래서 뿌리가 일정하게 세우는 것을 먼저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가서 뿌리 고정이 시켜주고 난 다음에 다시 1cm 정도 더 띄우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밀어주시면 여러분이 생각했던 드라이 선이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가서 또 반대, 밑 앞쪽에, 자, 여기도 마찬가지 앞머리 3cm만, 아니 1cm만 빼놓고요. 3cm 되는 지점에서 이 머리를 당기면서 또 드라이. 자, 그대로 밀어주시고 2cm 되는 지점 또 그대로 또 밀어주시고요. 자, 여기 가르마 선에 여기서는 머리를 갖다가 1cm는 뒤로 이렇게 밀죠. 밀어서 고정을 시키고 난 다음에 1cm 더 띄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머리를 그 상태 그대로 다시 한번 밀어줍니다. 자, 1cm 띄워서 그대로 밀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되면 선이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가 있어요. 자, 이건 나중 일이죠. 자, 여기까지 되신 분들은 자, 뒤에 부위를 좀 해볼게요. 쉽게 말하면 뒤쪽이죠. 3cm 밑에 붙어서 머리를 당겨서 위로 밀어주면서 드라이. 또 당기고 밀고 드라이. 당기고 밀고 드라이. 자, 반대쪽은 중심으로 당기고 밀고 드라이. 또 당기고 밀고 드라이.
마지막 이 선에 머리를 뒷머리까지 이렇게 드라이 됐어요. 자, 여기까지 되신 분들은 여기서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상태에서는 머리를 사선으로 들어갑니다. 사선으로 들어가서 쉽게 말하면 여기 가르마 이렇게 탄 것처럼 여기도 가르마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 머리를 먼저 살립니다. 자, 여기 가르마, 오른쪽 가르마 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밀고 당기고 드라이. 또 마찬가지 머리를 밀고 당기고 드라이. 자, 이렇게 되고 나면 이 머리는 여기다 얹혀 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당기고 밀고 드라이. 또 마찬가지로 당기고 밀고 드라이. 그럼 여기 좀 전에 드라이 했던 머리와 같이 믹서를 시켜주는 겁니다. 자, 중간 지점 또 마찬가지 이 머리 당기고 밀고 드라이. 또 마찬가지 당기고 밀고 드라이. 그러니까 뿌리를 여러분이 보시면 뿌리가 누워져 있기 때문에 뿌리를 반대 방향으로 당기는 거예요. 당기고 난 다음에 가르마 있는 선 쪽으로 이렇게 밀어주면서 드라이를 꼭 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뜸을 좀 들이고 나면 그대로 이 머리가 서 있겠죠? 서 있으면 이 상태에서 내 쪽으로 당겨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 해볼까요? 자, 이 상태에서 당기고 밀고 드라이. 자, 당기고 밀고 드라이. 드라이는 가깝게 붙이는 게 낫습니다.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하지 마시고 바짝 붙이시는 게 좋아요. 자, 이 상태로 멀리 떨어지지 마시고 바짝 붙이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면 이 라인이 어때요? 좀 쓰죠? 자, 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머리도 자, 당기고 밀고 드라이. 이때 우리가 본 브러쉬를 갖다가 밑으로 죽이면 안 돼요. 당기고 밀고 세워져. 약간 수평이 되어 있다는 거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해주시고 또 마찬가지, 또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항상 두세 번을 꼭 해주시면 돼요. 한 번만 해서 될 일이 아니라는 거죠. 또 마찬가지, 또 마찬가지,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 앞쪽에도 천천히 가볼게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 당기고 밀고 드라이. 한 번에 안 되시면 다시 한번 반복해서 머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또 천천히. 자, 또 천천히. 그렇게 되면 이 머리 형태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살아 올라올 수 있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앞에 머리는 좀 해볼까요, 이제? 자, 앞에 머리는 쏟아지는 힘이 굉장히 강해요. 강하기 때문에 머리가 이렇게 쏟아지죠? 자, 당기고 저쪽으로 밀어줘야 돼. 가르마 쪽으로. 그 다음에 밑에다 바람을 집어넣는 거예요. 자, 반대에 또 마찬가지 당기고 밀어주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 당기고 밀어주고. 자, 당기고 밀어주면서 반복해 들어간 거죠. 이렇게 반복하면서 머리 모양을 천천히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앞에 조금 남았죠? 자, 당기고 밀어주고. 자, 여기서 실수하는 게 보통 이런 식으로 꺾어져 있는 상태에서 바람을 주기 때문에 실수를 하는 거예요. 자, 보이죠? 여러분들이 봤을 때 머리를, 자, 이건 역가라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자, 역가라마라는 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자, 여기가 가장 높죠? 자, 이 상태. 자, 그 다음에 가서 또 반복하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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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까지 이렇게 우리 드라이를 해봤어요. 그 다음에 가서 몸을 틀어서 마지막으로 내가 여기 온 상태잖아요. 자, 이 상태에서 머리를 가볍게 잡아서 이 선 앞쪽에만 가볍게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드라이 끝났죠? 끝나면, 자, 이 빗을, 일자 빗을 이용해서 정갈 있게 머리를 빗질 잘 해주시고요. 자, 여기서 보면 이쪽에서는 머리를 약 3cm까지는 그대로 옵니다. 그 다음에 3cm를 지나면부터는 뒤쪽으로 이렇게 틀어줘야 돼요. 자, 3cm는 그대로 오고 그 다음에 틀어주는 거, 3cm는 그대로 왔다가 이렇게 틀어주는 거. 자, 3cm는 그대로 왔다가 또 틀어주시는 거. 자, 이렇게 머리를 드라이가 이렇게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 이 머리를 드라이를 해놓고 난 다음엔요. 자, 옆에 머리가 약간 뜨는 경우 있어요. 이렇게 뜰 때, 자, 여기 보면 수건이 있죠? 수건을 갖다가 잡아서 손가락에 사이다 이렇게 끼는 거예요. 끼워서, 자, 이때 앞에부터 머리를 이렇게 잡아준 상태에서 불을 집어넣고 살짝 위로 올렸다가 그대로 내리는 겁니다. 또 마찬가지 살짝 오므렸다가 머리를 위로 올렸다가 내려주시고 살짝 위로 올렸다가 그 다음에 내려주시는 거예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죠. 살짝 올렸다가, 자, 옆에 머리도 마찬가지 살짝 올렸다가 이렇게 내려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정갈 있게 빗질 한 번만 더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머리를 정갈 있게 좋아 있는 드라이 기법을 이렇게 해드렸는데요. 드라이가 쉬우면서도 좀 어렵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조금만 관심 가지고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드라이를 좀 해봤습니다. 자, 제가 좀 이렇게 드라이 해드리는 그 과정에서 좀 자기하고 안 맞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드라이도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작품으로 해서 다시 한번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